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가능하죠. 모류를 바꾸는 거는 기술적으로 가능한데 이제 기존에 있는 모발을 다치지 않게 하면서 바꾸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모발이 이렇게 나 있는데 그걸 엉뚱하게 너무 많이 바꿔버리면 요 사이가 뜨거든요. 간격이 벌어지면서 저희가 흔히 뭐 무궁화 꽃이 피었다 그러죠. 이렇게 꽃이 핀 것처럼 그 부분이 이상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문제점만 해결할 수 있으면 당연히 모류는 환자분이 원하는 대로 일정 부분 바꿀 수가 있고요. 이제 앞쪽에서 치면 카오릭이라고 머리가 이렇게 섰을 때, 그럴 때 조금 바꾸기를 원하시는 경우가 있고, 모발 방향이 한쪽 관자놀이가 앞을 향해 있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이쪽은 오른쪽 이렇게 아래를 내려가는데 이쪽은 앞으로 이렇게 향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모류를 일부러 살짝 안쪽으로 돌려 심어서 이 모발이, 심어진 모발이 기존의 모발을 약간 눌러줄 수 있게 그렇게 바꾸는 경우가 있고요. 보통 가마라 그러면 저희가 정수리나 이 안쪽을 말씀하실 건데, 이 안쪽에 쌍가마라 그래서 방향이 막 이렇게 소용돌이처럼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특히나 조금 얇으신 분이 그렇게 좀 가마가 있으면 어느 방향에서나 머리가 좀 희끗하게 보이거든요. 그런 경우는 기존의 모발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일정한 방향으로 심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사진을 찍어서 수술하기 전에 환자분이랑 좀 상담을 해야 돼요. 환자분께 모발 방향이 이렇고 이러해서 제가 이런 방향으로 배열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환자분한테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해도 여기 여기 여기는 비어 보일 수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 현실적인 선에서 환자분이 이해를 하시면 이식을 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가마 부위는 밀도가 원래 떨어지는 부위예요. 생각을 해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으면 우리가 위에서 봤을 때 숲처럼 빽빽하잖아요. 근데 이거 가마는 나무가 옆으로 누워 있단 말이에요. 누워 있는 부분은 뿌리가 차지하는 면적이 옆으로 길기 때문에 이게 쌓여졌을 때 보이는 빈틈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채우는 거라서 그 사이사이를 다 채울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모류가 누워있기 때문에 비어 보이는 부위가 생기죠. 그래서 환자분들은 흔히 가마가 있거나 가마가 좀 심하게 있고 얇은 머리가 있으면 탈모로 인식을 하죠. 근데 사실은 그건 탈모라기보다는 원래 가지고 있는 모류 방향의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속상하실 수는 있어요. 마음에 안 들 수는 있는데 사실 이식도 방법이고 아니면 그냥 다른 뭐 흑채라든지 그렇죠. 혹은 어떤 문신 이런 걸 써보는 방법이 필요하죠.
모류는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거고 개인차가 엄청 심해요. 제가 사실 쌍둥이 남자분을 수술을 해본 적이 있는데 가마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두께도 다르고 질감도 다르고 방향도 달라요. 가족분들 중에 심한 분이 있어도 괜찮은 분이 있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개인차입니다. 오늘은 모류가 좀 마음에 안 드실 때 이식할 수 있는지 알아봤고요. 모류를 좀 변경하고 보완하는 수술은 얼마든지 가능한데 기존의 모발이랑 잘 조화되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꼭 수술하시는 선생님 의견을 들어서 심층 상담을 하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